사실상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막자가, 그러니까 디펜스를 하는데, 당연히 욕먹지. 욕 안 먹는 막자는 원래 욕 먹어요. 디펜스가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뭔 뜻이냐면 쫄깃해. 막히는 게 되게 쫄깃해요. 아, 뭐야, 나 또 왜 안 돼? 아니, 또 왜 안 되니? 계속 딴 거 눌러져 있어. <coughs> 포레스트 통나무예요, 이게 통나무. 아, 씨벌로마. 뚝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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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 야, 내가 아까 위에, 야, 나 안 달리고 나 위에 떴는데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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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달려봐. 야, 달려봐. <laughs> 야, 씨발. 달려봐 달려봐. 야, 야, 달려. 야, 달려. <laughs> 근데 차 색깔 다 이쁘다. 근데 진짜 고도차가 심하거든요. 응, 돌렸어. <laughs> 아, 이게 돌릴 수 있구나, 이거를 똑같이. 아, 이런 건 여전히 남아있네. 갓겜이 아니라 원래 가능한 거. 이거. 아! 아, 이거 사고 너무 심하게 났다. 자, 견수야, 우리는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야. 우리 예능이 알았지? 어? 아니, 네 명이서 부대끼. 야, 쟤 돌아갔어. 아니야, 맨날 돌아가니. 야, 진짜 불쌍한데 저쯤 되면은. 야, 진짜 맨날 돌아가. 내가 아까도 같게 만들었는데. 아까도 같게 만들었는데 이걸 또? 콩? 안 돼. 너 가지마. 현수야, 넌 갈 수 없어. 넌 갈 수 없어. <laughs> 와, 이거 쫄깃해, 너무. 아, 막는 거 너무 쫄깃해. 우리 팀이지만. 아, 팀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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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부.
도가는 막기 쉽지 않을 텐데. 오, 뭐야, 멍사장님 잘해. 오, 멍사장님 잘하셔. 오, 멍사장님 잘해. 오, 뭐야, 강해지셨어. 붕쉐 붕쉐 에라이. 아! 아니 미친. 아니 이 양반들 대놓고 막자하지 마. <laughs> 야이씨, 이건 아니지. 들어가 임마. 견인으로 잡으려고 해 어디를. 아우, 안 들어가진다고? 아, 그러니까 그것까지 진짜 제가 고려할 그게 아니에요 그게. 아, 색 어떻게 바꿔 얘들아? 그것까지 제가 다 고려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. 본인이 뭐야 떴어. 난리 났네 진짜. 길선 아니랄까봐. 한 명 한 명을 전부 다 배려할 의무는 없어요 저는. 이게 냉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. 최대한. 아, 씨볼로마. 야, 이 견수 얘 야, 이 개자. 야, 야, 이, 야! 여기까지 와서 막자를 해야겠냐? 응, 봉쇄. 아, 못했다. 에라이, 이런 미친놈들. 아이씨. 아, 저러니까 다오가 조도 소리를 듣지 저거. 어? 아저씨? 저거 막으려다가 지금 못 막아가지고 뻘쭘하네 지금. 야, 너 장난 아니? 내가 여기서 라인 못 팔 줄 아니? 아, 씨발. 야, 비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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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야, 이씨. 야! 야, 이, 나와! <laughs> 나와, 이, 나와! 야, 이 미친. 아, 좀 꺼져. 어이. 들어가, 임마. 아우, 씨. 아, 뭐야, 너. 아, 넌 또 뭐야! 아이, 씨발. 뭐하냐, 씨. 야. 에라이. 아니.
아. <laughs> 에라 이런 미친. <laughs>